안녕하세요, 히포라이트입니다. 오늘 알아볼 제품은 크리스탈 직부등입니다. 오늘 왜 크리스탈 직부등을 갖고 나오셨을까요?
이 크리스탈 직부등이 리뉴얼 되어서 나왔습니다.
포장지가 먼저 바뀌었네요. 이게 기존 거고요. 저희 이번에 신제품이거든요.
네.
두 개 놓고 살펴볼게요.
보시면 형태는 다 똑같아요.
네.
근데 기존 제품은 불투명한 느낌이잖아요. 그런데 요번에 리뉴얼 되면서 좀 더 고급스러운 투명으로 바뀌었습니다.
유리 같다는 느낌도 많이 드네요.
아, 요 부분은 저희 컨버터가 들어가 있는 부분인데요. 요걸 좀 더 밀폐를 시켰어요. 안정적으로.
그리고 여기 벌레가 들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막았죠.
완전히 막았죠. 네.
부속품을 볼게요. 부속품은 어, 일 피 단자 두 개와 이렇게 나사, 고정 나사 이렇게 들어있네요.
고정나사 두 개. 네.
그러면 한번 사이즈를 측정해 볼까요?
원형이니까 지름으로 말씀을 드려야겠죠?
네, 가운데를 중심으로 네, 이백이십오.
가운데를 중심으로 이백이십오. 네.
그리고 높이 지금 오십오에서 육십 정도 사이인 것 같아요.
그리고 높이는 네, 그 정도 보시면.
그러면 이 제품도 특징 딱 세 가지만 짚어주시겠어요?
어, 이 제품은 일단 동그랗다 보니까 어떤 장소에 설치를 해도 주변에 이질감 없이 잘 어울린다는 점.
어, 네네.
네, 두 번째로는 이 중앙에 이 부분을 장식 너트라고 하는데요. 이 너트 하나만 조이면 되기 때문에 설치가 상당히 용이하죠.
아, 요렇게만 이렇게 받고 너트만 돌리면 바로 설치가 되는 거네요.
네. 네. 그래서 부속도 많이 안 들어있어요.
어,
그리고 세 번째로 이 제품 자체가 유리처럼 고급스럽지만 플라스틱이에요, 전부 다.
네네.
그래서 이게 상당히 가볍고 모양이 반짝반짝반짝하는 게 렌즈처럼 보이고 유리처럼 보여 되게 고급스럽게 보이죠.
네네. 음. 그러면은 저희가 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짜잔.
주광색 육천오백 케이 주광색 제품이 나오고요.
네. 네.
이천칠백 케이 전구색은 주문 생산이 가능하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네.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요 커버가 유리처럼 이렇게 돼서 여기에 살짝 무늬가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네네. 있는 듯?
그림자가 생긴다는 느낌은 아니고 그냥 빛이 조금 퍼진다라는 느낌이라 상당히 이쁘게 보이고 있습니다.
네네. 음, 네. 제가 이 제품이 보급형 제품이라고 들었어요.
네, 이 제품이 보급형이 맞고요.
네네.
제가 상당히 이뻐하는 고급형 제품이 있어요.
어허. 요게 보급형 제품이죠.
네.
보급형과 고급형의 차이는,
외관이 가장 많이 차이가 나죠.
아, 예쁘다.
기존의 보급형과 다르게 커버가 몸체를 전체적으로 감싸고 있어요.
진짜 예쁘다.
그렇기 때문에 빛이 좀 더 넓게 퍼지는 것도 있지만 이 디자인이 설치를 해놨을 때 딱 유리만 보이잖아요.
네네. 음, 네네. 아, 유리만 보이니까.
네, 근데 유리 아닙니다.
맞아요, 맞아요.
이것도 플라스틱입니다.
이거 그럼 사이즈 한 저기 좀 작아 보이거든요?
보시면 이백십에서 이십 정도.
이백십이니까. 그러면 이런 크리스탈 직부는 어디에 주로 많이 사용하죠?
저희 집은 베란다에 설치해 두었고요.
네네네.
그리고 복도나 현관, 그리고 조그만 창고에도 설치하시는 거 많이 봤습니다.
아, 신발장에도 이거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봤어요.
화장실에도 설치하시긴 해요.
상가. 어, 그쵸, 그쵸.
네.
사용처가 다양하네요.
네. 오늘은 요 보급형 제품 디엔오 공일오 씨씨와 고급형 제품 알아보았습니다.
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
안녕.